자, 이제 강의가 시작되는데요. 제가 이 자리에 강사로 서게 된 것 자체가 조금 의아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인구 문제에 대해서 전문가도 아니고 또 뭐 출산을 많이 해서 뭐 다자녀를 둔 다둥이 아빠도 아닙니다. 이 자리에 이번에 넷째를 낳으신 우리 김창수 집사님도 계시고 이미 넷이나 셋 정도 낳으셔가지고 이렇게 양육하고 계신 분들도 꽤 있는데 제가 그분들 앞에서 이렇게 서서 출산 장려 세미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부끄럽고 황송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내세울 것이 있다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 교계의 미래를 책임질 다음 세대를 위해, 그리고 그 미래 세대들을 위해서 고민하고 있는 목회자 중 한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올해 초에 우리 부산 성시화에서 저에게 다음 세대 위원회 임원의 감투를 주셔서 더욱 거룩한 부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고민도 참 많이 했습니다. 우리나라 출산율이 가임 여성을 기준으로 해서 0.78명이라고 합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올해 2분기에서는 0.7명으로 더 줄었다고 합니다. 가정당이 1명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런 통계적인 수치로 뭐 퍼센테이지를 뭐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게 저한테 그렇게 체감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2021년도 3월에 위임을 받고 3년째 이 목회를 하고 있는데 그 3년 동안 이 유아 세례를 단 한 명에게 집례를 했다는 겁니다. 우리 이동호 B 성도와 삐삐표 성도의 아들 지우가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집례한 유아 세례자입니다. 우리 교회는 유치부에서 이 졸업생들을 매해 한 3명에서 4명 정도를 이렇게 배출하고 있는데, 그런데 순수 신입생이 이 3년 동안 한 명이라는 겁니다. 주일학교가 없어져 간다, 뭐 사라져 간다라는 말이 이제야 실감이 되고 이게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젊은 애기 엄마들을 전도하면 안 됩니까? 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요즘 젊은 엄마들이 얼마나 뗀뗀한지 모릅니다. 앞에 롯데캐슬 입주 전도를 해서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요. 요즘 맘카페 같은 데서 보면 그런 분들 섣불리 건드렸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렇다고 어린이집을 전도하러 갈 수도 없고, 유치부는 부모가 믿어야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믿는 부모들은 아이를 낳지 않고, 그러니 자연스럽게 이 주일학교가 줄어드는 겁니다. 사실 우리 교회가 예전에는 그렇게 출산율이 안 좋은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막 서로 경쟁하듯이 애를 낳았습니다. 라헬과 레아처럼 그때 낳은 아이들이 지금 청소년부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 출산이 줄어들다 못해서 멈춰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교회는 첫째 낳으면 얼마라고요? 10만 원, 둘째 낳으면 20만 원, 셋째 낳으면 30만 원, 셋째 낳으면 40만 원, 다섯째부터 확 뛰죠? 100만 원 이렇게 지원하겠다고. 그런데 그 말을 할 때도 다들 자기하고는 별반 상관없는 얘기라는 그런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왜요? 이미 공장문을 닫았으니까. 폐업 신고하고 자유롭게 살아가고 계시니까. 그런데 이번에 김창수 집사님 가정에서 넷째 예지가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아주 복스럽고 늠름한 딸이 태어났는데 그 집 큰아들과 비슷한 또래인 저희 큰아들이 그걸 보고 꽤나 부러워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동생을 낳아달라고. 있는 동생한테나 잘해주지 맨날 두들겨 패면서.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공장문 닫았다고. 생산 라인이 끊겨서 더 이상 만들 수 없다고. 그래서 폐업 신청한 지 한 7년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정도 말했으면 알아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요놈이 포기하지를 않고 그럼 다시 문을 열면 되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게 네 말처럼 쉽지 않다고. 사실 폐업 신고는 말처럼 쉽게 했습니다. 부교역자 시절에 자녀 셋을 둔 어떤 한 목사님이 공장문을 닫고 폐업 신고를 하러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아들 둘에 만족하고 공장문이나 한번 닫아볼까 하는 생각에 인터넷 사이트를 뒤적거리다가 견적을 내본다고 이렇게 연락처를 남겼더니 이 어느 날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 정관수술 4만 건 특별 50% 할인 이벤트. 그것도 잘 나간다는 서울 강남의 한 비뇨기과에서 정관수술을 한 4만 건 정도 했으면 그 이미 검증은 되었을 것이고, 게다가 이 비용까지 저렴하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올라가서 냉큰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문을 닫을 때는 금방이었습니다. 수술 후에도 탁구를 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간단했습니다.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정관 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참 편안하게 살았습니다. 육아에서 벗어나는 그런 자유로움을 만끽하면서. 그런데 큰아들이 자꾸 공장문을 열라고 하니까 저도 혼자 곰곰이 진지하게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내가 참 쉽게 이 정관수술을 선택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가장 먼저 하신 명령을 우리는 문화명령이라고 하죠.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고 했는데 내 경제적 여건 때문에 내 삶의 여유를 위해서 스스로 자만하여, 여기서 자만이란 말은 자기 만족을 말하는 겁니다. 공장문을 마음대로 닫아버린 것입니다.
아직 생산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닫아버렸던 것입니다. 그것을 합법화까지 하면서 심지어 정관수술 4만 건을 했다고 자랑까지 치면서, 전에 교회에서는 이 부교역자들끼리 3355 그룹을 형성해서 그것을 하러 가는 것을 보기도 했습니다. 혼자 가기 민망하니까 때로 몰려가서 그것을 하고 온다는 겁니다. 무슨 관광 상품도 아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뭐 교역자도 이 정도인데 성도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런데 마침 이번에 결혼한 이동현 집사님 보고 제가 빨리 애를 가지라고 말하니까 자기도 마음대로 잘 안 되는데 자꾸 애를 가지라고 재촉을 하니까 오기가 생겼는지 목사님부터 더 나으시라고, 우리한테 말로만 하지 말고 목사님부터 묶었던 거 풀어서라도 한번 가져보세요라고 하는 겁니다. 안 그래도 마음에 불편함과 감동이 있었는데 그 말을 듣자 더 자극이 되어 와이프에게 동의를 구하니, 사실 와이프가 오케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 혼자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내 혼자 결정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와이프가 싫다고 하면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웬걸 와이프가 냉큼 오케이 하는 겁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원래 자기는 셋째까지 갖고 싶었는데 그냥 제가 가서 폐업 신고하고 오니까 어쩔 수 없는 것으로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일이 되려고 하니까 순탄하게 이루어지더군요. 그래서 묶었던 걸 풀려고 하니 이게 또 만만치 않은 겁니다. 묶을 때는 간단해서 저는 풀 때도 간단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풀 때는 일반 비뇨기과에서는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병원으로 가라는 겁니다. 뭔 대학병원까지 가노? 하면서 부산에서는 부산대학병원이 최고가 아니겠습니까? 제가 서울에 있었으면 서울대학병원에 갔겠지요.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서 수술 날짜를 잡고 그리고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마음속에는 갈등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40대 중반이 되어서 묶었던 걸 푸는 게 맞나 하는 생각, 언제 애 낳아서 또 언제 키우나 하는 생각, 또 애가 아빠는 왜 이리 늙었냐고 하면서 학교도 오지 마라 그러고 길거리에서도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 거 아이가 하는 생각, 또 실컷 복원수술을 했는데 너무 오래돼서 안 생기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뭐 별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래도 기도를 준비하고 말씀으로 확신받고 수술 날짜를 기다렸지요. 그런데 이 수술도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하루 전날 입원을 해야 되고 전신 마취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하나님의 문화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전신 마취를 강행했습니다. 저는 구멍을 뚫어서 하는 복강경술 정도로 생각했는데 아예 양쪽 고환을 다 절개를 해야 하는 상황.
왜냐하면 묶는다는 것은 말 그대로 정자의 그 이동 통로인 정관을 막아서 정액에 정자가 포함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정관을 다시금 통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절단을 하는데 그 양쪽 절단면을 풍선에 이 고무줄 묶듯이 묶기도 하고 심지어는 절단면을 레이저로 찢어서 다시금 통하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묶었던 줄을 다시 찾아서 통할 수 있도록 연결해야 하니까 얼마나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수술임을 수술이 임박해서 그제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뭐 어쩝니까? 이미 입원해버렸는데 그래도 빼도 박도 못하게 그런 상황에서 수술을 마쳤습니다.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올여름 얼마나 더웠습니까? 저는 그 더운 여름 끝물에 제 나름대로 고난과 시련 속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더운 여름에도 매월 하던 그 축구를 9월에는 안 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깜빡한 거 아닙니다. 혹시나 축구하다가 복원해서 이어나왔던 정관이 끊길까 봐 그 좋아하는 축구도 포기하고, 왜요? 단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그리고 어느 날 제가 평소에도 장기침이 있는데 이 환절기 때가 되면 이 장기침이 심해져서 성대까지 상하게 된 겁니다. 예전에 분당 차병원에서 천식 비슷한 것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 경산에 있는 병원에서는 역류성 식도염 때문이라고 생긴 거라고 하기도 하는데 정확하게 그 원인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와이프와 아이들이 이 축농증 때문에 이 배농 치료를 받기 위해서 한의원에 갔다가 큰아들이 저하고 비슷한 증세가 있는 것을 보고 이것은 1000명 중에 한 5명 정도 있는 이 목에 있는 알러지 증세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유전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한전사님이 콜록콜록거리고 저도 콜록콜록거리고 제 아들도 콜록거리고 제 동생도 콜록콜록거리는 겁니다. 네, 좋은 걸 물려주셨죠. 네, 어쨌든 그래서 거기에 맞는 그 병명에 맞는 한약을 지어 먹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약을 짓는데 저에게 뭐 불편한 곳이나 아픈 곳이나 뭐 보강할 만한 곳이 없느냐라고 이렇게 함께 넣어서 말하면 함께 넣어서 약으로 다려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다 싶어서 정관 복원 커밍아웃을 했습니다. 제가 묶었던 것을 풀었다고 하면서 아이를 가질 때 좋은 효력이 있는 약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한의사 원장님이 박수를 치시면서 정말 잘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무 좀 오버해서 칭찬을 하셔서 뭐 이게 그렇게 칭찬받을 일인가 했는데 정관 수술을 하면 고환에 정액이 고여서 고환암과 전립선 암 발병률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들이나 한의사들은 정관 수술을 그분의 표현에 의하면 자기들은 절대 안 한다는 겁니다. 남자에게 안 좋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아주 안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그런데 왜 비뇨기과에서는 정관 수술을 하는 겁니까? 라고 물으니까 그 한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편하려고요. 사람들이 자기 편하려고 시켜달라고 하니까 시켜주는 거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변에서 정관수술을 한다고 하면 뜯어 말리라고 하면서. 그런데 실질적으로 출산율이 저하되는 데 있어서는 이 정관수술이 제대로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교계도 문제지만 이 나라도 문제입니다. 가동되어야 할 이 공장들이 다 문을 닫고 폐업 신고를 하니까 인구 생산이 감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학교가 폐교를 하고 이 주일학교가 사라져가는 것입니다. 또한 머지않아 우리 경제 역시 인구 감소로 인하여 노동 공급과 이 자본 투자가 축소됨으로 인해서 경제 성장의 저하가 찾아올 것이라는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비뇨기과에서 4만 건의 이 정관 수술을 했다는 것은 지금 한 7년이 흘렀으니까 한 10만 건 이상은 했겠죠. 그 말은 10만 가정이 하나님의 문화 명령을 거부한 것입니다. 이것은 한 비뇨기과의 예입니다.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 비뇨기과가 있습니까? 안 그래도 줄어드는 가정당 인구가 정관수술로 인하여 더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제 경험에서 나온 실질적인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문화명령을 지키려면 교회 안에서라도 정관수술을 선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미 하신 분들 어쩔 수 없습니다. 10년이 지나면 풀어도 가능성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정관수술을 하지 않은 신혼들이나 가정들이나 그리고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은 정관수술을 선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평생 애만 낳고 삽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만들어 두셨습니다. 여자분들은 빠르면 40대 중반, 늦으면 50대 초반이 되면 자연히 임신을 할 수 없는 그렇게 생육을 멈추게 하시는 장치를 하나님께서 이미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관수술은 우리 편하려고 하나님의 문화명령을 어기면서까지 인간이 만들어 놓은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날에 정관수술만 사라져도 출산율이 올라갈 겁니다. 실제적으로 30년 넘게 산아 제한 정책을 펼쳤던 중국 정부가 이 인도에게 인구 1위 자리를 내주면서 출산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정관수술을 막고 있다고 합니다. 정관수술을 받기 위해 병원에 찾아가도 거절한다는 겁니다. 나라에서 거절시킨다는 겁니다. 특히 교회는 전도가 점점 힘들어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음의 자녀들을 낳아서 양성해야 이 험한 세상 가운데 교회가 힘을 잃지 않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우리 교회 가운데 출산을 앞두고 있는 가정이 점점 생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출산하여 유아 세례를 기다리는 친구가 예지와 지안이 2명이 있고, 또한 이번에 이 결혼한 우리 이동건 성도님과 우리 박주영 집사님 가정에서도 1월에 출산을 예정하고 있고, 또 우리 교회의 공식 커플 이동현 집사님과 김한나 집사님도 임신 소식을 전했습니다. 저보고 풀라고 하더니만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생긴 것 같습니다. 물어보니 3명 이상은 낳는다고 합니다. 저도 분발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지난 수요일 수술 후 2달이 돼서 정자 검사를 했습니다. 처음 수술 직후에는 오른쪽, 오늘 이 정관이 오른쪽 왼쪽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 정관이 막힌 지 오래돼서 이렇게 폐쇄가 되었다라고 했는데 가끔 회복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켜봐야 된다고 해서 또 정자 모양도 꼬리가 없고 이 머리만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너무 오래돼서 나타난 현상인데 점점 개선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2달이 지나서 지난 수요일에 검사를 받으러 간 겁니다. 그래 검사 결과 정자수가 3,900만 개가 이상 되어야 임신이 가능한데 저는 9,800만 개라며. 아직 움직임이 좀 둔하긴 하지만 그래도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조만간에 몸을 잘 만들어서 좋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날의 교회와 이 나라가 아이들의 그 웃음소리가 가득 차서 행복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세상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세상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문화명령의 그림이 아닐까요? 이상 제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